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까지 우리 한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넓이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꿰을 곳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곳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아멘. 네, 오늘은요, 우리 진설병을 두는 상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어저께까지 우리가 증거궤에 대해서 그리고 그 위에 어, 덮는 속죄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어, 증거궤, 언약궤, 법궤 이것은 다 같은 말이다라고 어, 말씀을 나눴고요. 자, 여기에서는 재료는 조각목이다. 조각목은 어, 지천에 널려있는 시띠나무로서 보잘것없고 내세울 것 없는 그런 나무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은 우리가 진설병을 두는 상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이 진설병을 두는 상도요, 크기가 상당합니다. 길이가 두 규빗이고요, 폭이 한 규빗이고요, 높이가 한 규빗 반입니다. 자, 우리 한번 이십삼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넓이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아멘.
자, 우리가 뭐 정확하게 수치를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근데 성경을 배워가면서 알아가는 기쁨이 있기 때문에, 자, 길이가 두 규빗이라고 그랬죠. 자, 다시 한번 우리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한 규빗을 어떻게 이야기했죠? 자, 사람 손가락 끝에서 팔꿈치까지 길이를 한 규빗이라고 한다. 어떤 사람은 사십오 센티미터, 어떤 사람은 오십 센티미터 하는데 우리는 통상 오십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 계산하기 쉽게. 자, 진설병의 길이가 몇 규빗이라고 그랬죠? 두 규빗이라고 그랬으니까 한 이 정도 되겠죠? 정확하게 약 일 미터 정도 됩니다. 폭이 일 규빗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오십 센티미터. 자, 높이가 일 규빗 반이라고 그랬으니까 칠십오 센티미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쓰이는 재료도 조각목이다. 자, 조각목은 지천에 널려있는 싯딤나무로 만든다. 자, 근데 조각목이나 싯딤나무는 뭘 상징한다고 그랬습니까? 내세울 것 없고 보잘것없고 자랑할 것 없는 우리의 인생을 상징한다. 자, 근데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하나님의 재료로 쓰임받기 위해서는 거기에다가 뭘로 둘러싸라고 그랬습니까? 금으로 둘러싸라. 그래서 하나님께 붙잡혀서 쓰임받기 위해서는 금은 믿음을 상징하기 때문에 비록 보잘것없고 자랑할 것 없고 내세울 것 없는 인생이지만 누구든지 믿음으로 자기를 무장하면 하나님 앞에 붙잡혀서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으로 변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인생의 믿음이 정말 중요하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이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오늘 또 우리가 새벽 예배 나왔습니다. 우리 새벽 예배 나온 이유는 바로 믿음으로 찬양하고 믿음으로 말씀을 읽고 믿음으로 예배를 상달시키고 또 우리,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나왔을 때 새벽 이렇게 여러분들처럼 잠을 깨우고 새벽에 나와 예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예비하신 상이 반드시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새벽 예배도 상 받는 시간이다. 그래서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말씀을 드렸고요. 자, 진설병은요, 우리가 성막 구조를 보면 성막 정문을 통해 들어가자마자 성막 뜰이 나오고요. 뜰 마당이죠. 그리고 그 가운데 번제 단이 있고요. 그리고 좀만 들어가면 물 두멍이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방이 성소, 그 다음에 휘장, 휘장을 통해서 지성소에 들어간다. 자, 이 성소에 들어가면 들어가자마자 바로 정면에 금향로가 있고요. 금향로는 성도의 기도를 상징하고요.
왼편에 바로 일곱 개의, 일곱 교, 일곱 개의 이 등잔이 있습니다. 자, 이 등잔은 하나인데 가지가 일곱 개죠. 일곱 개의 등잔. 그래서 금촛대가 바로 왼쪽에 위치하고 오른쪽에, 성소에 있는 오른쪽에 바로 진설병을 두는 상을 오른쪽에 둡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진설병을 두는 상을 놓고 그 상 위에 떡을 놓는데 떡을 두 줄로 놓습니다. 두 줄. 두 줄로 놓는데 한 줄에 떡이 여섯 개, 또 오른 또 각각 여섯 개씩, 그래서 여섯 개, 여섯 개 해가지고 열두 개의 이 떡을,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사실은 빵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쌀로 된 떡을 만드는 게 아니라 밀로 된 이 빵을 이렇게 만드는데 우리 성경에 떡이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여섯 개, 여섯 개씩 떡을 이렇게 진설합니다. 자, 이 떡은요, 일주일에 한 번 갈아줍니다. 언제 갈아주느냐? 안식일 날 갈아줍니다. 그래서 레위기 이십사 장 팔 절에 보니까, 팔 절 구 절에 보니까 일, 이 안식일 날 매주마다 한 번씩 떡을 갈아줍니다. 그리고 이 떡을 누구만 먹을 수 있느냐? 바로 제사장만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떡을 드리는 사람도 제사장이고 그 떡을 먹는 사람도 제사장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 한 가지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반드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로서 되돌려 주시는 축복이 이 자리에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심는 대로 거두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두게 하시되 어떻게 거두게 하시냐? 플러스 알파도 아닙니다. 그 다음에 어, 이 그, 어, 하나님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역사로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역사로서 거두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진설병. 진설병이 무슨 뜻이냐면 진열되어진 떡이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 진열되어진 떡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진설병을 우리가 히브리어로 보니까 레헴 하파님이라고 그래서 그 얼굴의 떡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헴 하파님, 그 얼굴의 떡이다. 자, 이 성경에서 얼굴은 뭘 상징하느냐? 첫째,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요, 하나님의 인격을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이 떡 속에는 뭐 어떤 의미가 담겨 있냐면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담겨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이 떡을 먹음으로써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들어갔다라고 이야기한다고 그러면 이 떡은 신약에 와서 누구를 상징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가 살아있는 떡이다. 또 우리가 요한복음 육 장에 계속 말씀하시죠. 이 떡을 먹고 어, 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또 내 떡을 먹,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리리라 하시면서 주님이 성찬식과 연결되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식은요, 예수님의 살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시간입니다. 실질적으로 예수님의 살을 먹거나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은 아니겠죠. 초대교회 때 로마가 이 초대교회 또 이 기독교인들을 핍박할 때 두 가지의 이유가 있었어요. 아니, 교회를 갔더니 예수의 살을 먹으라고 그런다. 예수의 피를 마시라고 그런다. 저들은 야만인들이다. 저들은 식인, 식인, 이 사람을 먹는 식인들, 식인들이다 라고 하면서 어, 이렇게 핍박했습니다. 두 번째, 교회를 갔더니 아니 집에서나 부르는 형제 자매를 교회 가니까 그냥 여자들은 자매라고 그러고 또 남자들은 형제라고 부른다. 그러면서 문란하다 이러면서 어마어마한 핍박을 가했습니다. 자, 이거는 하나님 알지 못하는 오해였죠. 자, 우리가 성찬식을 통해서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시는데 우리가 이거는 예수님의 살을 상징하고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통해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시간이고 그 은혜에 감사하시는 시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떡을 먹음으로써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들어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떡은요, 제사장, 제사장들만이 먹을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먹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근데 일반인으로서 이 떡을 먹은 사람이 있습니다. 자, 구약, 구약에도 한번 나와 있고요. 신약에도 한번 나와 있습니다. 구약에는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나와 있고요. 신약에는 누가복음 육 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일반인으로서 이 떡을 먹은 사람이 누군가? 자, 여러분 누굽니까? 바로 다윗이었죠. 다윗이 이 떡을 먹었어요. 다윗이 사울왕의 쫓김을 받아가지고 막 도망을 칩니다. 이리로 가면 이리로 쫓아오고 저리로 가면 저리 쫓아옵니다. 그래서 도무지 갈 데가 없어요. 사울왕은요, 다윗을 쫓아올 때 세상에 이 군인들을 전국적으로 풀어가지고 쫓아왔어요. 그 이스라엘 강원도만한 그 땅에서 도망갈 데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다윗 나름대로 생각을 해서 도망간 곳이 어디냐? 놉 땅으로 도망갑니다. 그래서 이, 이 사무엘상 이십일 장 오 절에 보니까 다윗이 쫓김을 받아가지고 제사장들의 마을, 제사장들이 서로 어울려서 살아가는 그 마을, 성경에서는 놉 땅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로 도망을 갔어요. 그리로 도망을 갔는데 얼마나 배가 고팠는지 막 죽을 지경입니다. 다윗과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이 너무 배가 고픕니다. 그래서 놉 땅에 들어가서 그 마을에 이장되는 어, 리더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그 제사장이 아히멜렉 제사장입니다. 찾아가가지고 우리가 너무 배가 고픕니다. 좀 살려주십시오. 배고픕니다. 살려주십시오. 그때 아히멜렉이 물어보죠. 너희가 여자를 삼 일, 삼 일 동안 가까이 한 적이 없으면 내가 이 떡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준 떡이 하나님의 진설병이고 진설병 상 위에 바쳐진 떡이고 제사장들이 먹으려고 남겨놓은 떡이었어요. 그것을 다윗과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에게 주었습니다. 자, 이, 이것 때문에 이것을 알게 된 사람이 도엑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도엑. 도엑이 이 사실을 알고 나서 바로 놉 땅에 있는 제사장들이 다윗을 감춰줬다. 이 이야기를 사울왕에게 고발했습니다. 사울왕이 화가 나가지고요, 도엑을 이, 이 그 대장으로 임명을 하고 군대를 붙여가지고 놉 땅으로 군대를 파송해서 거기에 있는 모든 제사장들 팔십오 명과 그의 가족과 그의 아내들과 그의 자식들과 심지어 젖먹이들까지 죽였다고 그랬어요. 이걸 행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도엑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 오십이 편은요, 도엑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시편 오십이 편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도엑을 영원토록 멸하실 것이며 그 뿌리채 하나님이 뽑아버리시겠다. 여러분, 얼마나 무섭습니까? 죄종들을 팔십오 명이나 죽였는데 그 가족들을 몰살시켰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영원토록 멸할 것이며 그의 뿌리를 뿌리채 뽑아버리시겠다. 이게 도엑의 체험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다윗이 진설병을 먹은 사건을 통해서 이야기하시죠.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이 밀밭을, 밀밭 사이길로 가는데 제자들이 배가 고파가지고 가면서 손을 이용해서 옆에 있는 밀을 강제로 채취해서 먹었습니다. 너무 배고파서. 사실은 율법에 의하면 안식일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일이었죠. 이것을 미행했던 바리새인들, 예수님을 막 비판합니다. 어떻게 안식일날 밀을 훑어가지고 먹을 수가 있느냐. 그때 주님께서 다윗이 먹은 진설병을 말씀하십니다. 다윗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이 안식일날 제사장들만이 먹는 진설병을 먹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하시면서 누가복음 육 장 구 절에 안식일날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살리는 것과 죽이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주님께서는 안식일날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생명이 중요하다는 거죠. 생명을 살리느냐 죽이느냐, 선을 행하느냐 악을 행하느냐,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때 사용하셨던 주님의 예화가 다윗의 진설병이었습니다. 자, 이 진설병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자, 이 성소 안에 금향로는 성도에게 있어야 될 기도, 진설병은 성도가 먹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먹어야 됩니까? 에베소, 어, 에스겔서 삼 장 삼십 절에 보니까 이 두루마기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워라. 하나님의 말씀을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나님의 말씀은 강제로라도 먹어야 됩니다. 우리 배에다가 넣어야 되고요, 우리 창자에다가 집어넣으라고 에스겔서 삼 장 삼 절에 말씀했습니다. 그러면서 내 입에 달기가 꿀처럼 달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십 장 십 절에도 이 두루마리, 두루마기를 아, 갖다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려라. 내가 이 두루마리를 먹으니 내 배에는 쓰나 입에 꿀처럼 달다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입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도 더 다니이다 말씀했습니다. 이 진설병은 성도들이 먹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배에 채우며 내 창자에 집어넣으라 하셨으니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일부러라도 강제로라도 먹으십시오. 우리 영혼이 먹어야 될 영적인 양식입니다. 우리 배에 넣으며 창자에 채우셔서 꿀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삶 속에 체험되어지고 살았고 운동력이 있는 말씀, 우리에게 생명이 되는 이 말씀이 여러분 삶 가운데 힘있게 역사되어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내 배에 채우며 창자에 집어넣을 수 있도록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날마다 말씀을 먹으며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특별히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라고 그랬습니다. 주의 말씀을 우리 속에 넣으며 그 말씀에 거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우리 하나님, 우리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 내 배에 넣으며 내 창자에 채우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이 떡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한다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 삶 속에 채워야 될 말씀, 우리 삶 속에 채워야 될 말씀, 내 배에는 쓰나 내 입에는 꿀처럼 달달하신 이 말씀을 날마다 말씀을 먹고 날마다 말씀을 상고하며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날마다 이 말씀을 상고하며 이 말씀 안에 온전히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능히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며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성령으로 주장하시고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며 우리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우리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역사하여 주십시오.